부모님 다 계시지만 여러 가지 사정으로 언니가 저를 키웠습니다. 사정은 글이 길어지니 생략할게요. 언니는 저와 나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15살이요. 저는 초등학교 갈 때부터 언니랑 살았고 언니 결혼할 때도 따라가서 같이 살았습니다. 부모님은 1년에 한두 번씩 보는 게 다였고 언니한테 생활비로 매달 조금씩 돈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언니가 결혼할 때 몇천 정도 보태주신 걸로 성인이 돼서 들었어요. 눈칫밥 먹은 적 없고 구박받은 적 없고 부모님을 대신해서 언니랑 형부가 제 부모님이었습니다. 형부랑 저랑 나이 차이가 20살이 나요. 대학도 보내주고 어학연수도 1년 보내주셔서 다녀왔어요. 조카는 한 명 있는데 여자 조카고 저랑 12살 차이입니다. 전 대학 졸업하고도 독립 안 했습니다. 형부가 절대 안 된다고 했고요. 월급은 적금 부어서 나중에 하고 싶은 거 하라고 생활비로 다 쓰면 안 된다고 같이 살면서 돈 모으라고 했습니다. 저도 언니랑 형부랑 조카가 있는 집에 살고 싶어서 지금껏 같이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직장 다니다가 남친을 만나서 연애를 했고 프로포즈를 받고 언니와 형부한테 인사를 시켰어요. 싹싹하고 인품 좋다고 형부도 마음에 들어 하셨고 부모님께도 남친 인사시켰는데 형부가 괜찮다고 했으면 괜찮다고 부모님 보시기에도 괜찮은 사람 같다고 하셨습니다. 부모님께서 저 결혼할 때 1억, 언니와 형부도 너무 고생 많았으니 1억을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부모님 재산은 저도 얼마가 있으신지 모르지만 노후자금 빠듯하게 빼놓고 저 먼저 주시는 것 같았고 형부는 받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처제를 키운 게 아니고 딸처럼 키웠는데 딸 키워놓고 돈 받는 게 어디 있냐고 장모님 장인어른께는 죄송하지만 처제는 이미 제 딸이라고 돈 못 받는다고 하셨어요. 저도 제가 모아놓은 돈 조금이랑 전세 대출해서 결혼하면 된다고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엄마 아빠가 키워주지 못해서 마음이 아파서 그렇고 언니 결혼할 때도 엄마 아빠가 보태줬었다고 이건 꼭 해주고 싶다고 하셔서 일단 생각해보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사실 이 대화를 할 때 남친이 다 들었고 제 결정 존중해서 우리끼리 해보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상견례를 했어요. 남친 부모님은 이미 몇 번 뵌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좋으신 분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남친 회사와 제가 다니는 회사 중간 지점이 지금 제가 사는 집 근처쯤이에요. 바로 옆 동네 정도. 그래서 거기에 신혼집을 얻으려고 남친이랑 대충 알아봤었는데 상견례 자리에서 남친 어머니가 계속 남친 집 근처로 신혼집을 얻었으면 좋겠다고 주장하셨습니다. 그럼 제 출퇴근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1시간 반 정도요.
그런데 그 이유가 제가 부모님 밑에서 안 자랐기 때문에 당신이 데리고 좀 가르치고 싶다는 겁니다. 남친이 그게 무슨 말이냐고 얘를 가르칠 게 뭐가 있냐 했더니 그래도 엄마 밑에서 자란 사람이랑 언니 밑에서 자란 사람은 다르다고 너무 당당히 말씀하셔서 저희 쪽은 모두 뻥쳤습니다. 엄마는 할 말을 잃으셨고 언니는 너무 당황해서 얼굴이 빨개지고 형부도 얼굴에 진심 화가 나신 게 보였습니다. 아빠가 무슨 말을 그렇게 하시냐고 옆에 있어주진 못했지만 얘 반듯하게 잘 자랐다고. 물론 모자란 게 있겠지만 남들이 꼭 가르쳐야 할 만큼 못 배운 부분은 없다고 하셨는데도 자랄 때 옆에 안 계셔놓고 그걸 어떻게 하시냐고 웃으면서 말씀하시더군요. 정말 기가 찼습니다. 그런데 말씀하신 지역은 저희 예산과도 안 맞아요. 저희가 모아놓은 돈이 턱없이 모자라서 대출로도 부족해요. 했더니 부모님이 1억 주시기로 하셨다면서 언니네 주시려던 1억도 있는데 안 받으신다면서 그걸로 충당하면 되지 않니? 하시더군요. 남친은 옆에서 그게 무슨 말이야. 엄마 왜 마음대로 말해. 하면서 그만하라고 나중에 따로 이야기하자고 말려서 정말 어색하게 밥만 먹었어요. 그리고 상견례가 끝나고 아빠가 이런 말 할 자격은 없지만 잘 생각했으면 좋겠다고 하시며 엄마랑 가셨고 언니와 형부 그리고 저는 집으로 왔습니다. 저도 생각이 많아졌죠. 저는 둥글게 둥글게 넘어가는 거 좋아하고 고집도 세지 않은 성격인데 남친한테 끌려 결혼하는 게 아닐까 싶었어요. 이건 아닌 것 같고 남친이랑 이야기를 다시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일주일 정도 시간을 가져보고 생각한 후에 남친에게 결혼 다시 생각하자 말했더니 미안하다. 엄마 발언이 너무 뜻밖이었다. 너 너무 이뻐했는데 이해가 안 간다면서 엄마랑 오늘 이야기 다시 해보겠다고 부모님과 언니, 형부한테 사과 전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형부와 언니가 불러서 갔더니 형부가 통장 하나를 꺼내주셨어요. 처제 결혼할 때 주려고 적금 들었던 통장이야. 5천만 원이야. 원래는 결혼할 때 비상금하라고 주려던 건데 지금 줄게. 처제 유학 가고 싶어 했잖아. 이걸로 일단 가서 학교 다녀. 처제 영어도 잘하니 얼른 입학 준비해. 유학자금 계속 필요한 건 장인어른이랑 상의해서 보내줄게. 나 처제 처음 봤을 때부터 내 딸로 키웠어. 내 딸 그런 집에 시집 못 보내. 하셨습니다. 그 말 듣고 엉엉 울었어요. 언니도 울고 형부도 우시고. 저도 이건 안 되겠다 싶어 남친 만나서 헤어지자고 말했는데 남친이 자꾸 매달려오네요. 집에도 찾아오고 하는 걸 형부가 데리고 나가 소주 한 잔 마시면서 이야기해서 돌려보내기를 몇 번 했습니다.
저도 마음이 계속 안 좋아 식욕이 떨어져서 못 먹다 보니 회사에 병가 내고 며칠 쉬었네요. 그때 언니가 한 말이 우리 집 사정 다 알고 결혼하면 너랑 같이 살아야 하는 걸 알고도 다 이해해준 사람이다. 네가 좋아하는 남자 받아주고 싶은데 안 된다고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는 거다. 언니도 아닌 것 같다. 왜 우리가 땡땡이 하나만 낳았는 줄 아냐? 형부는 네가 처음부터 딸이었다. 네가 조카 안 낳아주냐고 졸라서 형부가 하나만 낳아 처제랑 같이 잘 키우자 해서 하나만 낳았다. 하더군요. 그리고 딸이 어딘지 뻔히 보이는 길을 가는데 가게 두겠냐고 했습니다. 남친이 너무 괜찮아서 제 마음이 많이 흔들렸어요. 남친만 보면 이 사람을 이대로 보내도 되는 걸까? 나는 괜찮을까? 이게 너무 많이 걱정됐는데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부모님도 계시지만 언니랑 형부가 있으니까요. 제가 말이 없어서 형부한테 제대로 고맙다고 그동안 키워주셔서 감사하다고 말도 못했습니다. 오늘 갑자기 저 초등학교 졸업식 때 회사에 급히 휴가 내고 멋지게 차려입고 운동장 멀리서 꽃다발 들고 뛰어오시던 형부가 생각나네요. 언니가 뭘 그렇게 뛰어오냐고 핀잔 줬었는데 지금도 중후하고 멋있지만 그땐 정말 멋있었어요. 다음 주부터 유학 갈 학교 알아보고 준비하려고 합니다. 저 잘할 수 있겠죠? 댓글입니다. 첫 번째 댓글. 남친 하나 보고 가기엔 남자 엄마 성격 장난 아니네요. 상견례 자리에서 저리 대놓고 말하는 성격이면 아들도 본인 엄마 성격 감당 못합니다. 나중 되면 네가 좀 참아라는 말로 희생을 강요할 것 같네요. 두 번째 댓글. 형부한테 효도하면서 사세요. 검은 머리 짐승 되지 마시고요. 그렇게 키워주셨는데 시엄마란 작자가 저 따위로 시부렁거리면 누구보다 분노해서 스스로 결정했어야 하는 일입니다. 언니 부부가 반대해서 생각할 게 아니라요. 남친도 정말 좋은 사람이었으면 지 엄마여도 그 자리에서 분노하고 차단했었어야죠. 세 번째 댓글. 그런 언니와 형부 만나신 거 엄청난 복이에요. 그리고 남친 하나만 보면 괜찮다 했는데 전혀 괜찮은 사람 아닌 것 같아요. 마음 다 잡으시고 정리하세요. 좋은 사람들과 살았으니 쓴이도 좋은 사람일 테고 분명 더 좋은 사람 만날 겁니다. 네 번째 댓글. 정말 훌륭한 언니와 형부를 두셨네요. 부럽습니다. 남친 어머니 인성이 아주 탐욕스럽고 편협합니다. 일단 지옥 구덩이에서 건져줬으니 더욱더 언니와 형부한테 고마워하세요. 남친이 돈 이야기 안 했으면 그 어머니가 어떻게 알았겠어요. 형부는 척하고 두 모자의 인성을 알아본 겁니다.
다섯 번째 댓글. 잘할 수 있어요. 든든한 아빠가 둘인데 뭔들 못하겠어요. 님은 낳아주신 아빠와 키워주신 아빠, 낳아주신 엄마와 키워주신 어머니가 계신 거예요. 아무리 남자가 괜찮아도 결혼은 가족과 가족이 만나는 겁니다. 적어도 이 나라에서는 영원 불별의 법칙이에요. 내가 결혼하는 내 배우자의 가족은 유일하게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가족입니다. 그런 가족 구성원 중에 한 분이 님을 하대하고 무시하는 것도 모자라서 님의 가족을 모욕하는 상황이에요. 우리 사회에서 건드리지 말아야 하는 불가침 구역의 가족인 거 알잖아요. 형부가 유학 가라고 할 때 유학 가세요. 그 남자와는 인연이 끝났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얼마나 잘 살지 생각만 하길 바랍니다. 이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